오늘은 요즘 메타에 상당히 좀 괜찮다고 생각되는 덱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. 일단 이 속성 덱이고요. 파파보일 때도 있고 보보파일 때도 있고 빨빨빨 덱 되게 많고, 그래가지고 파랑이 좀 많이 있는 편이 좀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짜본 거고요. 만약에 버프는 <clears throat> 초보독 젠카이가 없다면은 이 꺽공이나 그리고 LF 손오공 그리고 LF 마인 베지터 얘네로 좀 교체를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이 덱의 장점이 보보파가 나갈 경우에는 연계가 진짜 지리거든요. 이게 보라 베지터를 첫 선발로 내놓고 선타를 맞춘 후에 이제 뭐 교대를 해서 블루 베지트로 교대를 해서 타격 아츠를 또 때리고, 그 다음에 또 젠카이 초쓰리 50으로 또 교대를 하면 또 아츠가 들어오되고, 그러다 보면은 또 이제 보라 베지터 교대쿨이 또 돌아오더라고요. 파파보가 나갔을 경우에는 이제 부자오반 견제가 확실히 되니까 그것도 요즘 메타에 좀 괜찮은 것 같고요. 일단 PVP 한번 바로 가볼게요. 일단 첫 상대부터 부반 나왔죠. 이거는 파파보로 한번 가볼게요. 이거는 어우, 부반 안 나왔네. <laughs> 그치, 쫄릴만은 해 솔직히. 부반 바로 교대해주는데 이게 뭔 씨. <laughs> 아니 너무했잖아. 아 뭐야, 특수기 두 개는 좀 선 넘었는데요. 일단 특수기가 하나 더 있으니까 버덕으로 한 대 맞을게요. 이거는 어차피 체력 회복을 하면 돼서. 그치, 라이징각까지는 안 나올 거예요 아마. 이거는 어우 나이스. 이 backstep도 이제 활용을 좀 하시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. 이런 상대분들이 당황하더라고. 몇 번 해보다 보니까 느낀 게, 일단 최대한 때리고 라이징 막히진 않겠죠? 안 막히면 게임 터진 것 같은데? 좋고, 저 젠카이 베지터 때문에 그런 건지 초쓰리가 엄청나게 단단하네요 저분. 우와! 괜찮아요. 죽지만 않으면 돼, 죽지만.
큐. 오우, 쉣. 큐. 일단 상대도 라이징이 있을 거고 어떻게든 박으려고 지금 간보고 있는 것 같거든? 나이스.
俺が貴様を倒す。
초독도 진짜 50카 지나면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, 딜량.
てめえとは出来が違うんだよ。
역시나 빨반 진짜 판치죠, 판쳐. 이것도 파파보 갈게요. 어우, 그거 안 나왔네? 난 초록은 무조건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. 어우, 무서워. 3타 좋고요. 나이스. 좋고. 기력 회복 한번 해주고 라이징까지 바로 갈게요, 이건. 괜히 저거 살려줬다가 뭐야. <laughs> 이번엔 신의 기덱인데 요거는 보보파로 그냥 가볼게요. 박트가 요새 크게 막 무섭거나 그러진 않아서. 아유, 렉이 너무 심하네요, 이 친구. 아, 이 친구 보스로 변했거든요. 바로 다음 영상 넘어갈게요. 보죠? <laughs> 진짜. 왜들 다 보스로 변하는 건지 바로 또 다음 영상 가볼게요. 제발 이번엔 좀 안 나갔으면 좋겠는데 이거는 보보파. 케프라 의미 없죠 이제. 아우, 인도네시아가 진짜 렉이 너무 심해. <laughs> 진심. 아! 야비. 괜찮 막아주고요 이건. 8배 좋고.
터치 안 하겠죠? 나이스. 이거는 얘한테 쓰기 좀 아깝죠, 아무래도? 오, 씨. 놀래라. 좋구요. 이러면은 게임 터졌죠, 이제. <laughs> 보보파가 진짜 연계, 야이씨. 보보파 할 때가 연계성이 진짜 좋아가지고 재밌는 것 같아. 더 재밌는 것 같아, 파파보보다는. <clears throat> 아이, 개가 짖냐, 밖에서. 야, 영상 녹화한다. 조용히 해라. <laughs> 존나 시끄럽네. 아이, 그만 짖어라. 아, 좀 조용해졌네요. 아이씨, 진짜. 아이, 그만 짖어. 괜춘. 어우, 렉. 렉 뭐고. 나이스. 좋고. 괜찮죠, 이건? 어우, 쉣. 안 좋죠, 이건? 굉장히 안 좋죠. <coughs> 나이스. <laughs> 아, 앞집 강아지가 뭐 화나는 일이 있는지 계속 짖네요. 포기하셨나 본데요? 오, 이번엔 신의 기대. 와, 이거는 조금 빡세겠다. 이거는 보보파 갈게요. 샴파보다는 저 비루스가 좀 더 빡셀 것 같아서. 과연 가위바위보 이겼을까? 다 나왔네. <laughs> 일단 비루스만 없는 게, 비루스가 진짜 거슬려. 아무리 생각해도. 나이스.
좋고요. 나이스. 이거 원콤 터질 것 같은데요? 그치. 기력이 나이스. 녹록노가 나왔네. 일단 바로 라이징. 칼베 라이징이면은 웬만하면 죽지 않을까요, 이거? 웬만하면. 좋고요. 나이스. 이러면은 <laughs> 게임 끝난 것 같죠? 바로 어우, 칼베가 아니고 <coughs> 여기서 이제 불지트 주면 되는 거라서 좋고
楽しかった。
깔끔했죠.
またな。
오늘 막판 상대는 파파보네요. 이 친구도. 그러면 똑같이 파파보 한번 가자. 어우, 바로 바로 공격할 줄은 몰랐는데 괜찮. 에? 오, 큐. 이겨야 돼요, 이거. 좋고. 나이스. 뭐가 나올까요, 저기서? 나이스. 이거 왠지 잼보독 줄 것 같거든? 어우, 그냥 주네요, 이거. 마베가 솔직히 제일 거슬렸는데, 마베가 진짜 핵주먹이라서. 일단 좋은데 지금 교대 카운트가 좀 애매해요, 지금. 5카운트 동안 상대가 라이징 안 모길 바래야 하는데, 좋아요. 바로 사격 한번 해주고요, 이건. 라이징 여기다 쓰는 거 나쁘지 않아. 엄청 좋은 거야, 엄청. 막으면 더 좋아. 개 좋아. 졸라 좋아. <laughs> Nice. 태클 들어올, 안, Q. Nice. 이 궁극기의 vanishing 회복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진짜 쓰면 쓸수록 느끼는 게. Nice. 이것도 원콤 터질 것 같거든요. 와, 저 근데 상대 초삼이 진짜 단단하네. 그래도 죽겠죠, 이 정도면. 설마 불지트 궁이 29만도 못 깎겠어? 그치. <laughs>
いいとこだ。